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어, 들어와. 근데 니들 왜 같이 들어오냐?
충성! 하사 김리양 대대장님께 용무 일수 왔습니다.
왜 하사랑 중위가 들어왔는데 왜 하사가 경례를 해?
저희 기혼자 숙소 신청하려 합니다.
이건 또 무슨 개소리야 이거?
저희 결혼하겠습니다. 허락해 주십시오.
아빠.
너 이 자식 부대에서 아빠라고 하지 말랬지. 그리고 자네, 나는 군인 사이에 둘 생각이 없네.
저 단기입니다. 그리고 취업 자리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맞아, 아빠. 그리고 우리 이미 인터넷이랑 정수기도 비교원으로 신청해놨단 말이야. 최대 백팔만 원 혜택에 무제한 상품권 이벤트까지. 이십사 년 팔월 기준 누적 가입자 육십만 명, 사은품 구백팔십삼억 원 이상 지급한 비교원이라고.
뭐? 이미 인터넷 정수기 가입 신청까지 했단 말이냐?
네, 대장님! 아니, 장인어른.
좋아, 아주 좋아. <laughs> 인터넷 가입, 정수기 렌탈 최대 백팔만 원. 인터넷 비교원 최저요금과 최고 혜택을 제공. 통신 삼 사 비교 견적 삼 초 쌉 가능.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삼 초 견적받고 연락처를 남겨주세요. 현역 대령이었던 사람이 지금은 군무원으로 부이사관인가요? 그분은 돼 있는데 누군지 압니다. 여러분들 아실 분은 다 알 거예요. 어저께 어, 참수리가 또 그저께 또 라이브하고 영상 올렸더라고요. 근데 아시죠? 해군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해군 대령 출신인데 이 사람이 이제 부하들한테 현역이랑 같이 가 할인 받을 수 있으니까 자기 와이프랑 같이 골프 치라고. 어, 누군지 참수리도 알아요. 근데 이 사람이 옛날부터 이랬던 사람입니다. 근데 들킨 거죠. 옛날에는 현역일 때는 이제 간부들이 무서워서 안 하다가 이제 찔른 거죠. 그러니까 나쁜 사람이에요. 어, 나쁜 사람입니다. 대령이 야 골프 쳐야 되니까 대기하고 있어. 씨발 무슨 뭐 골프 프로야? 골프가 혐오 스포츠가 맞다니까. 참수리도 골프에 대해서 막 불만적인 거 얘기하더만. 그래, 군대 내에서는 골프는 혐오 스포츠야. 혐오 스포츠. 저 대령이 나쁜 사람이냐고요? 나쁜 사람이지. 아, 저 봐라, 장난 아니야 지금? 아, 아니 자기 부하가 뭐 같이 치러 가면은 같이 가자, 같이, 야, 같이 치러 가자 이렇게 했으면은 이해를 하겠지만 대기해라는 뭐야? 야, 골프 치라고 대기하는 건 뭐야? 이건 사적 업무잖아요. 노예가 아닙니다. 죽고 싶지? 아니 이게 무슨 고등학생 학폭도 아니고. 야, 너 담배 있어? 담배 들고 대기해라. 저 바쁩니다. 너 죽고 싶냐? 거의 뭐 일진놀이 하는 거지. 나이가 몇인데? 나이가 거의 오십, 육십 먹은, 이 똥으로 먹은 이 아저씨가 사관학교 나온 애들이 좀 이런 것도 있어. 내가 볼 때는 다 그런 건 아닌데 이 아저씨도 사관학교 출신이에요. 대령 아저씨가 사관학교 출신이라고. 참 사관학교에서부터 고등학교 나와가지고 쭉 이제 사관학교 있다 하다 보니까 거의 학폭에서 이어서 군포까지 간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어, 찐따야 찐따. 해군사관학교입니다. 생이랑 골프 치기 어려워요 하니까 아, 야, 네 아들 생일이랑 골프랑 뭔 상관이야? 이씨. <laughs> 알바노죠, 알바노. 어, 골프에 미친놈입니다. 그러다가 또 배우자 군 골프장 이용해 배우 후배 장교들을 동원했다. 골프는 혐오 스포츠가 맞다. 어, 거기다가 뭐 진급하려면 선물 갖고 와라. 집무실에 수족관 둬야 될 테니까 돈 내놔라. 부대원들에게 삼십오만 원?
삼십육만 원을 걷어갔.
삼십육만 원을 걷어갔습니다.
부하들로부터 받은 금품은 이백삼십구만 원에 달했습니다.
이백삼십구만 원.
군무원 신분으로 다시 보급청장에 임명돼.
보급 청장으로 임명됐어요. 지금 군무원으로 하고 있다가 직위해제 됐습니다. 지금은 어, 군 수사관계와 징계 절차를 통해서 동시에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자, 아무튼 이런 일이 해군에서 벌어졌는데 이제 김상호도 좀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일단 해군이 좀 이런 문화가 있는 거야? 나도 해군은 당했거든? 내가 어떤 저도 똑같이 당했습니다. 제가 예전에 어느 부서에 근무할 때 해군 중령을 모신 적이 있어요. 해군 중령이 나의 지휘관이야. 어, 내가 그런 분을 모신 적이 있는데 똑같아. 똑같다고. 해군은 씨발 나쁜 놈들이 많은가 봐. 내가 볼 때는. 저도 이런 일을 당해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일을 당했느냐. 아니, 야 김상호! 아 예! 내 방으로 소주 하나 맥주 두 병 사들고 내 방으로 와. 그러면은 뭐 내가 어디에 있든 뭘 하고 있든 당장 그분 살고 있는 숙소에 가서 소주 하나 맥주 두 병 들고 가. 그러면은 야 너 앉아. 그러면 맛있는 것도 시켜서 같이 안주 먹는 것도 아니야. 가면은 김 부스러기, 막 김이랑 뭐 라면 부스러기 있어. 너도 한 잔 할래? 어, 아닙니다. 야 따라봐. 그럼 따라. 그럼 딱 시계를 봐. 그때가 한 여덟 시야. 어, 한 시에 보내줄게. 그럼 난 여덟 시부터 한 시까지 그분 같이 술 먹는 거 들어줘야 돼. 그거를 일주일에 한 두 번. 노이로제 걸려. 진짜 전화만 오면 밤 여덟 시에 전화하면, 나 운동 좋아해가지고 군생활 할 때도 맨날 퇴근하고 운동했단 말이에요. 저는 맨날 뭐 출근, 운동, 퇴근, 출근하기 전에도 운동하고 그 다음에 퇴근하고 운동하고 뭐 그랬단 말이에요. 아침에 새벽에 운동하고 그랬어요. 그때는 이제 운동 좋아하고 현역 때는 출근 전에 운동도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 거기 앉아서 한 세네 시간, 기본 세네 시간, 길면 다섯 시간 그냥 앉아가지고 듣고 있는 거야. 그러면 나는 이제 계속 듣고 있는 거지. 나 술도 안 마시잖아. 너 한잔 할래? 어, 아닙니다. 계속 듣고 있어. 아 예, 아 예. 그게 한 일주일에 두 번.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술값을 안 줘. 내가 계산했잖아. 아, 물론 이제 업무하면서 나한테 힘든 일도 얘기하실 수도 있고 지휘하면서 힘든 일도 얘기하시는데 술, 술값은 안 줘. 내, 내 돈으로 산 거야. 정말 답답하지. 근데 안주라도 있으면 먹는데 뭐 안주도 없어. 근데 그런 인간이 이제 내, 내가 모시던 분이었는데 제일 열받는 거는 축구를 해. 매주 수요일마다 축구를 하는데 내기를 해. 돈 내기. 얼마 빵? 지는 팀이 얼마 빵? 그런 거 한단 말이야. 그러면 자기가 이길 때까지 안 끝나서 게임이. 그러니까 그냥 빨리 지자야. 나는 짜증나잖아. 난, 어, 난, 나는 어떻게든 안 지려고 존나 열심히 했거든. 근데 이제 우리 팀은 아 그냥 집시다 이거야. 왜? 져야 끝나니까. 알잖아. 져야 끝나. 뭔 말인 줄 알지? 안 하면 안 끝나. 그러니까 아, 그냥 어떻게든 지는 게 나아. 지고 빨리 먹고 끝나는 게 낫잖아. 그럼 지면은 또 우리가 밥 사고 밥 먹을 때 밥 돈 더 내는 거지. 혹은 가끔 본인이 산다고 생색낼 때가 있어. 그럴 때는 이제 언제냐? 이때 당시에 이 대위급 이상은 밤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불려가는 데가 있었어요. 이분이 또 이거 도박을 좋아해. 섰다. 그리고 약간 카드 게임을 좋아해. 그래가지고 자기 방에 이제 대위급 이상, 대위 이상, 그 다음에 오 급, 육 급, 칠 급 군무원들 그러니까 자기 방에 모여. 자기가 딸 때까지 안 내보내. <laughs> 섰다 치고 카드 게임 하면은 자기가 딸 때까지 집에 안 보내주는 거야.
그러면 내 선배가, 친한 선배가 방에 와서 도박치다가 이제 왔어. 아 씨발 씨발 맨날 어느 사람이 오늘 얼마 잃었습니까? 아 삼만 원 잃었다 상호형서. 아 그냥 과장님 돈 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선배가 그 새끼 완전 깡패다 이 씨발 돈 뜯어간다고. 아 하기 싫은데 자기 방에 불러서 도박을 하게 하는 거야. 많이는 안, 많이는 안 빼서 한 이삼만 원? 거기 부사관들도 가요. 원사님도 가. 우리 가장 부사관 원사, 소령, 뭐 군무원도 불려가는 거야. 군무원 중에 칠 급 군무원 계셨거든. 좀 나이가 있으지. 아 육 급 군무원, 육 급. 그 불려가는 거 과장님이. 막 안 가면은, 근데 거기 안 가면 어떻게 되냐면은 그 자, 그 사람 말을 무시하거나 그 사람 말을 안 들으면 가서 그 부대를 가서 부셔. 우리 팀을 와서 걔 작살을 내는 거야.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어떻게든 털면 나오거든요. 아 그렇잖아. 우리 팀원들이 하는 현장에서 당연히 일이 발생할 거 아니야. 조금이라도 털 털어서 먼지 안 나는 곳이 어딨어. 그러면은 거기 안 가면은 막 탈탈탈 털어버리는 거야. 내 동기는 그런 걸 안 갔거든. 그래서 맨날 털려. 나는 또 이걸 잘하니까 나는 또 이걸 잘하니까 나는 항상 그 생각을 했어. 우리 팀원들을 위해서. 내가 오늘 희생하면, 내가 오늘 불려가서 술심부름하면 다음날 우리 회의 때 우리 팀원들 안 괴롭히겠지. 그래서 저는 열심히 갔어요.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 팀원들이 나를 알아. 아, 우리 팀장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팔려가시는구나. 아무튼 도박을 해서 거기서 자기가 오, 육만 원 따. 그러면 집에 다 돌려보내. 그리고 그 돈으로 회식할 때 생색을 내. 자기가 십만 원 냈다고. 나 그런 인간이었어. 근데 다 알고 있었지. 그런 인간이었어. 근데 이제 정말 내가 비참했던 거는 또 이제 운동하고 있는데 전화가 왔어. 야 김성호 너 어디야? 그래서 아 예 지금 운동하고 있습니다. 야 빨리 차 끌고 와. 그리고 또 술심부름 시키나? 그래서 차 끌고 갔어. 술, 술 사오란 말 안 하는 거야. 야 너 빨리 와봐. 갔어. 내 차 끌고 내 자차 끌고. 그때만 갑자기 성인 나이트를 가지. 나는 성인 나이트 갈 나이가 아닌데 그때 이십 대 초반인데 이제 그분하고 다른 아까 도박 패밀리도 있잖아. 그 태우 그 사람들 가기 싫어 얼굴이. 그 성인 나이트 가자 이거야. 그럼 가서 난 대기하는 거야 차에서. 그럼 갈 때 기름값은 얼마 나와? 갈 때 기름값, 올 때 기름값은. 그럼 이제 그 차 안에서 기다릴 때 아 이거 너무한데? 선 넘는데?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는 신고하거나 일삼공삼 그런 게 없어요. 근데 난 차에서 기다리는 거야. 그러면 너 씨, 만약 속으로 난 만약에 아줌마 데리고 오면 어떡하지? <laughs> 라는 거야. 만약에라도 파트너를 데리고 나오면 어떡하지? 그럼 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씨 어떡 짜증나네. 다행히도 이제 자기들끼리 나와서 아 뭐 별, 물이 별로네 뭐하네 그래서 다시 모셔다 드리고. 근데 그때는 기분이 되게 나빴어요. 어, 내가 갑자기 내 쉬는 시간에 불려와서 내 차로 내 자비 기름값을 들여서 이런 행동을 한다? 어, 이건 진짜 너무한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좀 있었는데 진짜 또 열받았던 거는 이제 내가 나는 어디 있었고 그분은 이제 집이 가족들은 딴 동네에 있고 본인은 여기서 같이 사는 거 우리 동네에서. 근데 갑자기 금요일 밤에, 금요일은 항상 일찍 퇴근했단 말이야. 나도 금요일은 야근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금요일은 빨리 퇴근하려고 싱글벙글 하고 있는데 갑자기 야 김성호 같이 저녁 먹자 그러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 좀 가스라이팅인데 김상호의 그 군 시절은요, 대대장님이 밥 먹자 그러면 혹은 지휘관이 밥 먹자 그러면 자신의 모든 약속을 다 깨고 대대장님을 먼저 보자 하는 걸 우선으로 나는 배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김상호 가스라이팅이 맞아. 가스라이팅 맞고 그때 당시에 그런 거는 어 다른 뭐 안 그런 사람도 있지만 내가 배운 군생활은 내가 보고 배운 그런 거는 우리 중대장님들이 항상 자신의 뭐가 있어도 대대장님이 식사하자 그러면 다 모든 걸 다 뒤로 미루고 대대장님이 우선이란 말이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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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휘관이 우선이란 말이야. 그날도 나한테 야 김상호 밥 먹자 그러는 거야. 예 알겠습니다. 야 밥 먹으러 가자. 내가 맛있는 데 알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을 모시고 그분 집이 집이 근처에 맛있는 데가 있대. 근데 내 차로 가자는 거야. 근데 거기까지 가는데 왕복 기름값이 삼만 원이야. 왕복 기름값 삼만 원, 톨비도 따로. 톨비 오천 원, 왕복 오천 원. 아, 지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갔지. 밥을 먹으러 갔어. 그래 뭐 이왕 먹는 거 맛있게 먹어야지. 근데 밥 먹고 밥을 먹는데 아직도 기억나. 그때 당시 거의 부대찌개였거든요. 부대찌개 집이었는데 엄청 싼 거야 부대찌개가. 와 과장님 부대찌개가 이거 오천오백 원밖에 안 합니까? <laughs> 어, 이 부대찌개 싸고 맛있다고 딱 이 인분 시키더니만 어, 나는 더 먹고 싶었거든. 야 김상호 많이 먹어. 그래서 더 먹고 싶었어 솔직히. 부족하더라고 양이. 라면 사리도 안 시켜줘. 진짜 그 사람은 만 원, 만, 만천 원에 그 기름값도 안 들고 자기를 셔틀해주러 간 거지. 그 내려주고 어 김상호 잘 가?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 딱 이제 돌아가는데 열받더라고. 어, 근데 기름값이 삼만 원인데 나는 고기라도 사줄 줄 알았어. 진짜 농담 안 하고. 그때 당시에 난 그 가격도 놀랬어. 오천 얼마짜리. 아, 육, 육천 원짜리. 아무튼 그 가격에 한번 놀라고 그리고 이제 걷다 데려다주고 밥 먹고 야 가라 그러는데 순간 허탈하더라고. 이게 맞나? 어, 아무튼 그런 인간이었는데 나중에 이제 어떤 일이 발생했느냐. 제가 군대에서 많이 얘기하는데 저는 실제로 공사감독을 하면서 어떤 국방부의 조사를 받은 적이 있어요. 조사를 받은 적이 있는데 그때 당시에 사실은 이 사람이 그 우리 지휘관이라는 사람이 소장하고 밤에 몰래 몰래 만나고 막 그랬어. 자기 데려다 달라 그러고. 그래서 막 데려다 드리기도 했고. 근데 나는 의리를 지킨다고 이 공사가 문제가 있다는 것을 내가 말을 했어. 이거 문제가 있습니다. 안 됩니다라고 내가 말을 했어. 그때만 족같으면 네가 책임지든가 그러는 거야. 근데 중이 때야 중이 때. 야 중이 때 중령이 야 족같으면 네가 가장해. 담배 피면서 탁 피면서 야 족같으면 네가 가장해. 그러면 중이 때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럼 가만히 <laughs> 있어야지 어떻게. 진짜 중이 때 아 잠 이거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족같으면 네가 가장해. 어? 네가 책임질 거야? 나 이렇게 얘기했는데 뭐라 그래 중이 때. 가만히 있지. 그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가지고 문서가 되는 문제가 되는 문서가 있는데 그 도장을 이제 우리 중사가 과장님이 도장 찍으시라는데 말입니다. 야 나 그거 안 될 것 같은데. 그랬더니 막 아이 과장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말입니다. 도장 어디 있습니까? 하고 도장을 내 거 도장을 가져가 도장을 찍었어. 근데 그 중사가 나랑 친한데 찍었어. 아 문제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내가 서류 내기 전에 한 번 더 여쭤봤어. 이거 이거 진짜 내면 안 된다고. 문제가 생길 것 같다. 그랬더니만 아 그럼 네가 책임질 거야? 네가 뭐 할 거야? 어? 막 하니까 이제 내가 할 말이 없잖아. 그리고 제출했는데 문제가 생겼어. 그때도 생기자마자 내가 처음 하는 게 다시 우리가 그 회수해야 된다 서류를. 그리고 진실을 이야기해야 된다. 그냥 우리가 서류상 오류였고 잘 몰라서 그랬다. 이거는 다시 돌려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 이렇게 가면 우리 거짓말로 일, 일관할 수 없다. 그것 때문에만 야 그것 때문에 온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 근데 무슨 계속 그것 때문에 온 거야. 감찰에서 어떻게 알고 온 거야 조사단이. 그 나는 처음에 계속 입을 막았어. 나는 계속 잘 모른다. 그리고 그냥 업무상 이게 잘못된 거지 잘 모른다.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만 그 인간이 김상호가 그랬다고 한 거야. 그 인간이 어디 가서는 김상호가 그랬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폭로전이 시작됐죠.
나는 그래서 이런 인간들은 특징이 자기가 책임도 안 져줘. 도움도 안 줘. 난 진짜 너무 충격이었다니까. 근데 그때 많이 실망을 한 게 그때 당시 대령분도 있었, 그, 그 위에 대령도 있는데 근데 그분한테도 엄청 실망했던 게 그 전 부대에서 나랑도 지휘관계가 있던 분이었는데 어, 내가 그분한테 편지를 썼어요. 이건 진짜 억울하다. 아시겠지만 중위가 어떻게 하겠냐. 왜냐면 내가 조사받고 내가 그 판결 받으러 갈 때 아, 나를 아무것도 모르는 군단에 있는 소령 공병 그 선배님이 그 와가지고 이거 얘가 못해요 대신 얘기해줘. 왜냐면 그분이 그냥 서류만 보고도 아 이거 중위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거는 중위가 결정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지금 앞에 있는 이 친구는 피해자다 오히려. 왜냐면 결정할 수 있는 권한도 없고 그리고 얘가 아무리 결정했다 하더라도 그 중령이 막았어야 되는 건데 얘가 봤을 때는 제가 분명히 뒤집어 내가 말했거든. 이건 난 뒤집어 씌운 건 난 잘못한 거다. 그때 오히려 날 모르는 사람이 날 변호해줬어. 처음 본 사람이. 야 너 죄 없어. 네가 무슨 죄가 있냐. 네가 할 수 있는 게 아닌데 딱 봐도 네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대신 반박해주시고 했는데 아무튼 이런 인간들의 특징이 나중에 문제 생기면 문제도 안 도와줘. 이런 애들 진짜 이런 인간들이 진짜 많아요. 은근히 있어 군에. 내가 이거 당해가지고 내가 말을 해주는 건데 결국 니들한테 돌아오는 건 없다. 그러니까 만약에 군대에서 제일 나쁜 놈들이 돈 꾸는 새끼들. 그리고 만약에 어디 자리 가서 진짜 돈이 없어서 잠깐 빌릴 수도 있지. 혹은 현금이 카 누구 한 명이 계산해서 나중에 돈 줄 때 돈 늦게 주는 애들 있지. 원래 바로 입금해 줘야 돼. 돈 늦게 주는 새끼들 꼭 그 짜치는 애들. 이 인간들은 상종을 하면 안 돼. 인간 상종을 하면 안 돼. 어, 또 뉴스에 나왔다고. 오늘 뉴스에 나온 건데 이런 애들 부하장교에게 빨래 떠넘기고 심부름시킨 육군 대위 이런 버러지 같은 애들 있지. 진짜 아, 야 이씨 그래 가끔 빨래하다가 야 진짜 미안한데 상호야 너 빨래할 때 내 거 빨래 좀만 넣어주면 같이 하면 안 돼? 진짜 미안해 바빠서 좀 도와줄 수 있을까? 그럼 얘가 신고했겠냐? 그 빨래 해주면 야 너 빨래 줬으니까 밥 한번 먹자. 그럼 신고했겠어? 아니지. 이거는 백 퍼센트 몇 번 시켰을 거야. 음주 회식 참여 강요까지. 한번 읽어봅시다. 뭐 부하장교에게 자신의 차량의 시동을 끄라, 빨래를 떠넘기고 택배까지 시키는 업무와 관련 없는 일로 부려먹고 술자리에 강요, 자, 자리할 것을 강요하고 어, 징계를 면치 못했다. 직속상, 아, 직속상관이니까 소대장이 중대장을 고소했나 보네. 아니 그래 우리가 포대장이구나. 포대장이었나 보다. 그리고 장난으로 주먹으로 십여 차례 때렸다. 제가 군생활하면서 저는 장난으로라도 애들 때린 적은 없습니다. 장담하면 안 되나? 유씨 하면서 때렸을라나? 세게 갑자기 또 나는 분명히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걔가 이렇게 때렸다고 할 수도 있는 건가? 이건 이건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되나? 아무튼 때, 안 때린 것 같은데? 우리 명호한테 물어봐야겠다. <laughs> 겨울철이었던 십구 년 십이월 내 차 방전대가 시동 켜놨으니까 새벽에 시동 꺼. 아씨, 아 당직 근무 중이었나? 그 여름에는 전투복 등이 당긴 세탁, 세탁망을 건, 건네며 당직할 때 빠, 내 빨래 해놔. 아 씨발 미친놈 아니야?
전투복과 아내의 집을 택배로 보내는가 시키며 시키고 저녁에 숙소에 쉬고 있던 B씨에게 중국집에서 양장피와 소주를 사오라고? 같이 먹었어? 야, 나 먹, 야, 같이 먹자. 형이 돈 줄 테니까 네가 사올래? 그랬으면 괜찮은데. 괜찮은 것도 아니지만 사실은. 포대장이 하다만 하는 거야. 나 때는 말이야. 야, 나 때는? 이 새끼 몇 군번인데. 야, 이 새끼 몇 군번이야. 이십 년이면 십오 군번 되나? 니 씨발, 니 때가 무슨 술상을 차려. 나도 술밖에 안 사갔는데 이씨. 무슨 술상을 차려. 아, 이런 애들 근신 칠 일이 아니죠. 이런 애들은 보직키를 강등을 시켜야 되는데, 이런 애들이 머리가 크면은 나중에 그런 짓을 합니다. 어차피 근데 근신이면 소령 진급할 수도 있겠는데 포병은 사람이 없어가지고. 계급이 낮은 군인에게 폭행, 사적 지시하는 것은 사기를 저하시킨다. 당연하죠. 그리고 비위 발생 경위 내용 비춰볼 때 가볍게 볼 수 없는 거다. 그 가벼운 징계를 처분했네. 심지어 이 정도면은 근신이 아니죠. 근신으로 할 일이 아니야 이거는. 이런 건 강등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이런 애들 진급해. 포병은 사람이 없어가지고. 포병은 지금 대위가 삼분의 일이 부족해요. 얘 진급하겠는데 포병은 음주운전해도 이번에 진급했어. 근신 칠 일인데도 이거를 번복한다고? 얘는 근신 칠 일이면 아주 싸게 먹혔는데? 이건 용서해준 거나 마찬가지야. 근신 칠 일은. 포병은 음주운전하고도 진급한다니까요. 지금 사람이 없어가지고. 근신이면 감사합니다 하고 씨발 어? 용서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무릎 꿇고 절해야지. 어디서 항소를 해? 미친놈이네 이거. 이거 더 높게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참. 아이고 자식이. 씨. 아이고 근데 이런 애들 있으면 여러분들 참지 마세요. 요즘에는 진짜로 이게 뭐한 짓이야. 어떻게 이런 놈이 있냐. 야, 그리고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이걸 할 때도 누구누구야 내가 정말 이러이러해서 이러이러한데 한 번만 도와줄 수 있니? 진짜 미안해 하고 했으면 얘가 신고했겠어? 어, 아닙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했겠지. 어? 그리고 끝나고 나서 그거 했으면 또 밥도 사주고, 야 내가, 내가 저번에 일 시켜서 미안하다. 아니 괜찮습니다. 하면서 아니야 우리 같이 밥 먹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맛있는 거 사주고 그렇게 했으면 얘가 신고했겠냐고. 그럼 부탁된 거지. 부탁. 부탁이랑 이런 지시의 명령은 잘못된 거지. 그, 아, 그러니까 만약에라도 이런 일을 시킬 일이 있다면, 시킬 일이고 부탁할 일이 있다면 사정사정하고 고맙다라고 표현하고 밥도 사주고 좀 챙겨줘야 정상 참작이라도 되지. 봐봐, 이제 여러분들 이제 심해진다니까. 미안한데 지금 장교들이나 부사관들의 들어가는 자원들이 옛날 같지가 않아요. 뭐 옛날에도 상태가 안 좋다고 하지만 더 안 좋을 가능성이 많거든. 나는 걱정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참 미친놈들이네. 이런 새끼들이 아직도 있다라는 게. 한통속 아니냐고요? 한통속인 경우도 있지. 근데 아 진짜 우리가 그러니까 이런 거를 잘 정리를 해서 학군교나 사관학교에서 교육을 해야 돼요. 이런 건 갑질이다. 이런 부탁이 아니다. 이런 거 시키지 마라. 그리고 이런 거 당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교육을 해야 되거든. 이런 게 교육이 좀 너무 안 되어 있어요. 어깨 좀 주물러 봐라. 어, 나는 옛날에 좀 우리 명호랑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우리 개원한테 명호야 예 주인님 하면서 어 하면 아 예 주인님 어깨가 뭉치셨습니까? 명호랑 그렇게 잘 지냈던 것 같습니다. 아 참.
근데 이런 저도 사실 사적인 심부름 이런 거를 많이 당해보긴 했는데 과거와 지금은 다르죠. 옛날에 나도 이런 게 있었어. 우리 선배가 친한 선배인데 나쁜 선배는 아닌데 막 그런 거 있었어요. 노래방 가자 뭐 하자 그런 선배들도 있었어. 근데 나는 싫다 그랬거든. 술 담배를 안 하니까 싫습니다 그랬더니 막 야 씨 뭐 나 때는 다 샀다고. 어 그거 내가 그랬지. 그래서 그거 나는 왜 사야 되냐고. 나는 그런데 싫다 그랬거든. 대놓고 그 싸가지 없다고 욕먹고 그랬어요. 저는 술 마시긴 마시는데 제가 제 돈, 제 돈 주고 술 사 먹는 게 아니라 비즈니스로 마시는 비즈니스. 어떠한 미팅이나 어떤 자리에서 술을 꼭 해야 되는 자리가 있으면 그럴 때 술을 거부하지 않는 것 뿐이지, 어른들이 따라주면은 예 알겠습니다, 어, 술 안 먹습니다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즈니스적인 거 먹는 건데 어디 가서 와 술 먹고 싶다 오늘 한잔 하고 싶다 그런 성격은 아니에요. 술 먹자 그런 건 아닙니다. 그리고 담배는 원래 안 하고. 그래서 옛날에 담배도 안 해가지고 선배가 나한테 그랬어. 야 담배 있냐? 어 담배도 안 피웁니다. 야, 씨발 안 피면 갖고 다녀야 될 거 아니야. 진짜 그랬다니까. 예? 야, 아, 너 센스가 없냐? 야, 너 담배 안 피면 갖고 다녀야지. 그런 얘기를 들었던 시절, 시절이었어요. 그 옛날 잘못하면 야 십일 구만 다 집합해. 동기들 다 집합시켜가지고 혼나고. 살짝 그런 게 있던 시절? 살짝. 동기 한 명이 잘못하면 다 집합하고 그런 일들이 있었죠. 근데 저는 이제 담배를 안 피니까 그런 건 안 하고, 근데 저도 뭐 후배들한테 가혹행위를 했다 그러면 초임장교 지휘실 있을 때 그때 이제 술을 왕창 먹이죠. 같이 먹죠, 같이. 초임장교 지휘실 때 술 먹이면 안 되거든. 혼나거든. 다 같이 먹어가지고 야 한잔해. 어, 술 마시면 괜찮아. 야 소위 처음 왔는데 같이 한잔 해야지. 같이 먹고 같이 먹고 딱 가면 대장님도 혼나고, 야 어제 누가 소위도 술 먹였어! 그때는 또 이제 남자의 시대여가지고 새로 와서 한 잔 먹였습니다. 이 새끼들 술 먹이지 말라니까 이씨. 그렇게 좀 혼나고, 그럼 또 실실 우기면서 야 누가 술, 야 술 먹은 거 누가 얘기했어. 이 새끼들 오늘 또 집 앞에. 그럼 또 먹고 야 집 앞에 또 이제 야 한 잔 해. 우리 때는 그 술을 이렇게 쌓아놔. 그 선배들 딱 보여줘. 저 다 마실 때까지 못 잔다. 그러면은 아 아직도 기억이 나. 지휘실 때 아침에 점호를 참석해야 되는데 선배들이 돌아가면서 술을 먹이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그때 어느 정도였냐면 지휘실 때 좀만 자는 게 꿈이었어요. 잠을 못 자게 했어요. 계속 밤새 술 먹게 하는 거야. 근데 아침에 아침 점호를 가야 되는데 다 같이 술 먹는데 못 간 거야. 근데 또 마침 그때 인사과장님이 되게 무서웠거든. 야 소위들 니네 미쳤냐 하면서 엄청 혼내는 거야 동기들끼리. 아 좆됐다 씨. 아침 점호 늦게 술 냄새 뿜으면서 막 뛰어가고. 그때는 뒤질 것 같았습니다. 아니 좀 부탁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거는 부탁할 게 아니죠. 부탁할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한두 번은 우리가 넘어갈 수가 있지. 근데 꾸준히 자주 되고 시동 끄라고 시키고 빨래 시키고 이게 자꾸 쌓이면 쌓이니까 신고를 했겠죠. 한두 번이었으면 했겠습니까? 한두 번이었으면. 절대 한두 번이 아니죠. 자주 했을 거라고 전 생각이 듭니다. 네. 절대 한두 번으로 신고한 사람은 없죠. 왜 신고하는 사람도 귀찮고 신고하는 사람도 군생활이 어려워진 걸 알기 때문에 이걸 한두 번으로 신고할 건 아닐 거예요. 아마 더 나오지 않은 것들이 더 있겠죠. 어, 한 열 번, 열대 번 되니까 신고를 하는 거겠죠. 절대 한두 번으로 신고한다? 그렇게 될 건 아닙니다. 빨래를 시키는 건 잘못된 거죠. 빨래를 요즘 한 번만 시켜도 한다고? 빨래를 왜 시켜? 잘못된 거지. 뭐 그런 건 있을 것 같아. 뭐 세탁기에 지금 줄이 많이 서 있는데 야 너 네 거 다 되면 내 것 좀 넣어줘. 그런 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만약에 전임 앞에 있는 빨래가 내 후빈 거야. 그러면 걔가 빨래가 끝나면은 누군가 지금 넣어야 되잖아. 그러면 야, 네 거 끝나면 내 거 좀 넣어주면 안 되냐? 뭐 그렇게 한다거나, 아니면 야, 네 거 끝나면 전화 한 통 줘. 내 거 넣게. 왜냐면 빨래 빼면은 기다려야 되니까. 뭐 그 정도야 뭐 부탁할 수도 있겠지. 부탁. 근데 빨래를 아와 해와 그러면서 빨래를 주는 건 잘못된 거죠. 잘못된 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또 뉴스에 또 이런 게 나왔어요. 충청 지역 군인이 담보 대신 암구호를 공유했다. 자, 우리 이걸 이제 보고 이제 봐야 되는 게 어이가 없는 게, 아니 이, 이놈이 돈을 빌렸는데 뭐 이제 담보를 맡기잖아요. 그래 이제 암구호를 맡겼다라는 거야. 이거 이 이 이 사채업자를 우리가 한번 그걸 해야 된다. 고양이님 저 누군지 압니다. 고양이님 전 이름도 알아요. 저 중위가 누군지도 압니다. 고양이님 우리 서로 알잖아요. 어, 아니까 굳이 얘기하지 마시고. 이게 지금 내가 볼 때 사채업자가 이게 간첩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사채업자가 이 암구호를 구해와라 이렇게 얘기 안 하고, 야, 너 돈 빌려갔으니까 대신에 너 군인이라며. 그럼 너 암구호 나한테 알려줘. 암구호는 왜요? 너 나중에 돈 안 갚으면은 이걸로 너 돈 빌리고 안 갚았다고 내가 너 신고하려고, 어? 암구호 가지고 와. 이런 식으로 꼬시지 않았을까? 갑자기 암구호를 왜 알려달라 그래? 그러면 중사가 뭔지 모르고 뭐 중사든 뭐 중위든 대위든 그런 이제 약점 용도로 주는 건가 하고 아무 생각 없이 줬을 수도 있고, 진짜 간첩이 달라고 했으면 오히려 안 줬겠지. 그러니까 이러면서 돌려가지고 얘기하는 거지. 일부러 이 간첩도 군인들한테 돈을 빌려주고 암구호를 받아와라. 근데 이제 너가 나한테 암구호 준 거만으로도 너가 징계를 받을 수 있으니 너가 돈 안 갚으면 이거 터뜨리겠다라는 식으로 꼬셔가지고 간첩 새끼가 빼돌린 거 아닌가. 근데 그 별의별 게 다 있어. 저거 여러분들 아시겠지? 사채업자들이 뭘 원하냐면은 여자애들은 막 그 주민등록증 들고 사진 찍으라고 하잖아. 얼굴 내밀게. 그리고 막 자기 막 옷 벗고 옷 벗은 다음에 자기 몸 위에 올려놓고 사진 찍으라고 한다면 사채업자들이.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사채업자한테 돈을 빌려서 이걸 이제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 간첩일 가능성도 있고. 자, 근데 이제 우리 군인들, 젊은 친구들이 사채업자한테 돈을 빌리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고, 자, 두 번째가 사채업자가 그 고금리를 얘기하면 그 고금리를 갚을 이유가 없어요. 근데 이제 멍청한 놈들이 얘한테 암구호를 주내는 그 인지도 없는 거야. 이 비문, 이 암구호가 얼마나 대단한 건지도 모르는 애들도 많아. 그리고 이 암구호, 이 씨와이가 뭔지도 모르는 애들도 있어. 현역들 중에. 그 비문 안 다루면 잘 모른다고. 이거 교육이 잘 안 되어 있어. 옛날에 우리 부대에서도 잃어버렸을 때 하사들은 씨오아이가 비문인지도 몰랐어. 암구호가 비밀인지도 모르고. 그냥 부대 들어갈 때 그냥 외치는 그냥 간단한 그냥 우리만의 암호? 그런 걸로만 생각을 하는 거지. 암구호에 대해서 되게 이걸 깊게 생각하지 않은 애들도 많다고. 진짜로. 그래가지고 죄의식이 없었을 가능성도 있고. 근데 더 큰 문제는 물론 간첩이 와가지고 이렇게 군인들한테 살짝 암구호를 달라 그러면 진짜 간첩 같으니까 돈을 빌려준 다음에 너 이거 암구호 나중에 너가 말 안 하면 내가 너한테 받았다고 해서 군대 찌르면은 너 처벌받으니까 그거 대가로 돈 빌려줄게 라고 하면은 어 하면서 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자, 그걸 떠나서 이 고리로 이 빚을 지면은 안 갚아도 되는 걸 우리가 교육을 해야 돼. 학교 교육기관에서부터 이거 교육이 돼야 되는데 좀 안 됐으니까. 애초에 여러분들 금리가 얼마야 지금? 최대 금리가 얼마야 일 년에? 최대 금리는 연 이십 퍼센트란 말이야. 원금의 연 이십 퍼센트야. 그러다 뭐 이자 붙어서 한데 연 이십 퍼센트라고. 연 이십 퍼센트. 최고 금리가 그 이상은 불법이야. 불법 채권 수심, 추심이란 말이야. 연 이십 퍼센트가 너무 안 갚아도 돼. 연 이십 퍼센트 이내에만 갚으면 돼. 연 이십 퍼센트. 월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연 이십 퍼센트. 백만 원 빌리면 한 달에 만 육천 원만 내면 돼. 이자를. 그 이상의 이자를 바라는 거는 불법이란 말이야. 불법. 근데 이거를 바보같이 그 달라는 대로 다 주면 안 된다고. 걔네들이 아무리 뭐 계약서에 연 이십 퍼센트, 뭐 사십 퍼센트 써도 여러분들 이십 퍼센트 이상은 안 갚아도 되는 돈이에요. 혹은 내가 원금을 더 많이 갚았으면 돈을 그 안 줘도 돼요. 휘둘리지 않으면 된다고. 사처처 전화해가지고 야 삐 욕하면서 야 이 새끼야 삐삐삐 욕을 하면 경찰에 신고할 거야. 까 이 새끼 하면 돼. 너 그러면 이거 사진 유포한다? 한번 해봐 이 새끼야. 너, 너 죽고 나 죽자야? 한번 했던가. 애초에 그런 걸 원하는 사람들한텐 돈을 빌린 이유도 없고, 응? 만약에 돈을 막 빌렸어. 그러면 뭐 주민, 주민등록증 사진 찍어서 보내줘. 그런 거 할 필요도 없고, 그래도 돈을 빌려서도 안 되고, 그러니까 멍청한 놈들이 그런 돈을 빌려가지고 그런 사채를 쓰, 사채를 써도 그 돈 안 갚아도 된다고. 그러니까 이런 교육을 해야 돼. 학교에서도 이런 일이 발생하면 경찰에 신고한다던가, 이런 일이 발생하면 구제 받을 곳이 있단 말이에요. 옛날에 안타까웠던 게 모 군단에서 내가 아, 팔 군단에 있을 때 그때 당시 모 사단에 있는 우리 부사관, 재정부사관이 심지어 돈을 만지는 대중, 재정부사관이 빚 삼천만 원 때문에 안 좋은 선택을 했어요. 내가 그 생각, 그거 보고 얼마나 안타까웠냐면 빚 삼천만 원 별거 아니잖아, 솔직히 말해서. 만약에 빚이 없, 돈이 없으면 <clears throat> 당장 못 갚으면 개인회생이나 워크아웃이나 다 우리나라에서 그 구제해줄 수 있는 방안이 있어요. 심지어 직장에 있는 사람들은 다 어떻게든 구제받을 방법이 있다고. 파산이 됐든 개인회생이 됐든 워크아웃이 됐든 신용회복위원회가 됐든 여러 가지 구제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 그거에 대한 교육이 잘 안 되어 있어. 나도 군생활 할 때, 어, 나도 전역하고 사업해서 망했을 때, 망했다, 난 끝났다, 빚을 어떻게 갚지, 그게 아니라 이거를 빚을 갚을 수 있게끔 나라가 도와준단 말이야. 빚도 탕감해주고 혹은 일부 이자도 탕감해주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받을 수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그거를 제도를 알고 있으면 나중에 그런 일이 발생해도 솟아날 구멍이 있단 말이죠. 근데 그런 솟아날 구멍을 모르면 정작 그 빚이 되게 크게 느껴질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것들이 좀 부대에서 금융교육한다 그러면 보험파리들이 와가지고 개소리하고 막 돈을 어떻게 모으고 여러분들 연금은 내가 노후를 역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이런 사고 사례, 이런 사채 돈 금리 안 갚는 방법, 그리고 만약에 빚을 졌을 때 어떻게 갚아야 되는 방법, 구제 방안, 이런 것들을 금융교육 해줘야 되는데 지금은 금융교육하면 어디서 뭐 카푸어 같은 새끼들이 와가지고 보험파리들 와가지고 대대장 동기들이나 뭐 행복한 동기들이 와가지고 막 보험팔이나 존나게 하고 있고 자기 적금 팔고 막 은행 이자율 높다고 자기네 은행 가입하라고 개소리나 하고, 이것은 금융교육이 아니다. 이거 진정한 금융교육은 이런 사고가 났을 때 이런 사고 사례를 가지고 어 이런 것은 이런 부당한 채권 추심, 돈 받으러 오는 거 채권 추심이라고 합니다. 전화는 몇 시 이후에 오는 거는 불법이고, 그리고 문자나 이런 것도 뭐 불법이고, 찾아오는 것도 불법이고, 이런 걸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 경찰이 어떻게 가서 얘기해야 되는가, 이러한 것들을 알려주는 교육이 돼야 된다. 이런 것들을 사실 기본적으로 초급반, 초급반 때도 교육을 해야 봐요. 아무튼 이러한 것을 보면서 나는 이 무지에서 오는 거로 멍청해서 그래. 멍청해서. 멍청하니까 사채꾼들한테 이런 걸 주는 거 아니야. 그 멍청하니까 사채꾼한테 돈을 빌리고 끌려다니는 거란 말이야. 멍청하니까. 무식한 거야. 이거는 무지에서 오는 잘못된 거죠. 아무튼 이런 일이 좀 없도록 해야겠죠. 음, 아무튼 안타까운 일입니다.